음,
이게 내가 여자친구인 건지 아니면 자존감 지킴이 뭐 엄마,
음. 그걸 왜 네가 해? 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어, 너한테 자존감이 모자라니까 내가 주입해줄게. 내가 치어리딩하고 칭찬하면은 너의 자존감이 올라가겠지? 관점 자체가 이래버리면은 오히려 번아웃이 오고, 어, 자존감 낮은 남자랑 연애를 하면은 어떤 느낌이에요?
얼마나 지치겠어요. 자신감 없고 또 어떤 면으로서는 발끈한다거나 회피적인 성향을 보인다거나 아직 그렇게 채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인다거나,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응을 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아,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소위 말해서 고쳐줄 수 있을까 고민돼.
예민하고 위축된 모습을 보였을 때 내가 어떻게 하는, 해주는 게 나은가에 대한 거죠.
그렇죠. 아니면 평소에라도.
아,
그래서 평소에 기를 많이 살려줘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죠, 여자 입장에서는.
아, 아.
그래서 제일 많이들 하는 게 칭찬해주기, 무한 칭찬해주기. 칭찬봇이 되는 거죠, 이제. 문제는 그걸 해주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봐요.
음, 문제는 아닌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어, 이게 문제예요. 그거를 지속하다 보면 언제까지 내가 도대체 이러고 있어야 하지?
어,
이게 내가 여자친구인 건지 아니면 자존감 지킴이 뭐 엄마인 건지 어, 이게 좀 헷갈리기도 하고, 남자친구의 반응 하나하나에 굉장히 과하게 내가 예민하게 반응을, 눈치를 보게 돼요.
음, 음, 어, 어, 어. 어, 눈치를 보게 되는 거네요. 저는 그런 거에서 누군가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그걸 왜 네가 해? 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자존감의 정의 자체가 그렇잖아요. self-esteem을 우리나라 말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감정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가 해야 돼요, 결국에. 어, 너한테 자존감이 모자라니까 내가 주입해줄게. 내가 치어리딩하고 칭찬하면은 너의 자존감이 올라가겠지? 물론 이게 의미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희 와이프가 여자친구인 시절에 저한테 해줬던 칭찬이 저한테 깊은 울림을 줬던 것들은 자존감이 되어서 남아있긴 해요. 근데 그거는 말은 여자친구가 했지만 그 말을 의미 있게 귀담아 들은 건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하는 일은 그냥 그 주변에 따뜻한 환경 정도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거? 제가 다른 편에서는 뭐 남자는 뭐 인정을 받는 동물이다, 여자친구의 칭찬 엄청 큰 힘이 된다 이런 얘기 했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본인의 선한 영향력의 효과를 모르시는 분들한테 하는 얘기고, 선한 영향력을 충분히 펼치고 있는데 거기서 더 뭔가가 돼야 된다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건 충분히 잘하고 계시는 거고 해야 된다도 아니에요.
음.
하실 수 있으면은 하시면 너무 좋은 일이 벌어질 거다 정도지 압박감 가지실 필요도 없고, 저는 그래서 인간관계를 얘기할 때 농사의 비유를 되게 많이 해요.
음.
농사일이라고 하는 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벼가 여름에 나오진 않아요. 이런 마인드로는 농사 못 지어요. 그냥 나는 다만 내가 할 일을 성실히 할 뿐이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해주면 엄청 더 나아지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너는 왜 빨리 피드백이 없어? 관점 자체가 이래버리면은 오히려 번아웃이 오고, 어, 연애나 남자에 대한 불신으로 잘못하면은 불똥이 튀어버리면은 아, 거기서부터는 누군가가 구제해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얼마나 지치겠어요. 맞아. 혹여나 남자친구분이 그런 것들을 더 요구를 한다.
어, 요구를 한다. 요구를 해도 사실 변하는 건 없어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요. 그 유재석이 그랬나요? 거절을 거부감 없이 하게 되면서부터 인간관계가 편해졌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과 괜찮은 관계를 더 쉽게 맺을 수 있게 됐다라고 그러잖아요.
음, 내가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으면 기다리고, 음.
음. 음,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으면 기다리고, 못 기다리겠으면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보내줘야 되나?
음, 생각해봐야죠. 그 지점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지점이기도 해요. 내가 애정이 아직 있다는 이유로 이거를 꼭 붙잡고 있어야 하는가를 좀 돌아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저는 굳이 굳이 누군가에게 내가 더 자존감에 긍정적인 영향력이고 싶다면은 저는 제일 좋은 방법, 모범이라 생각해요. 내가 나부터가 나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인드가 잘 돼 있으면 가까운 사이면 반드시 보이거든요. 그게 자기한테 긍정적인 어떤 경험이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사람은 따라하게 돼요. 그게 남자친구한테도 훨씬 좋은 일이에요, 그게.
그래서 자존감이 낮은 남자친구분들과 연애를 하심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고민과 힘듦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그냥 남자친구한테 보내주세요.
남자친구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그냥 이렇게 생각해봐요. 나를 이렇게까지 걱정해주고 응원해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 인생이 진짜 성공한 인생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내 곁에 있다. 이거 자체가 여러분들이 진짜 존중받을 만한 인격체라는 증거니까 자존감 챙기시고 한 번 사는 인생 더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셨으면 좋겠습니다.